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리방입니다. 오늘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뭐부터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요즘에 정보가 너무 많죠. 뭐 하는 방법 이런 걸 해보세요, 이런 거 너무 많잖아요. 그리고 다 해보고 싶잖아요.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또 쉽게 도전해보라고 얘기하고 하고 있는 그 사람들도 어쨌든 처음은 다 미약했으니까 나도 해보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어, 이것저것 도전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 것 같아요. 그거 너무 좋아요. 배우시려는 그 자세, 무엇이든지 일단 해보려는 그 자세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근데 제가 요즘에 그런 분들을 보다 보니까 느껴지는 생각이 좀 있었어요. 유튜브라던가 블로그라던가 뭐 인스타그램 이런 것들 너무 많이 하고 싶어 하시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하면 돼요, 이런 영상들도 정말 많죠. 뭐 부동산 어떻게 하세요? 뭐 이렇게 해보세요 라든가 뭐 주식, 어, 그 다음 뭐 경매, 뭐 재테크 분야에서도 정말 다양하죠. 하고 싶은 건 너무너무 많은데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실 때는 딱 하나부터 먼저 <laughs> 시작해보세요. 하나가 온전히 체득이 되어야지 어, 그 다음 단계로 다음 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것저것 한꺼번에 너무 벌려놓다 보면 내가 그것들을 다 수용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과부하가 걸릴 수 있어요. 어, 배움에는, 무엇을 내 것으로 만드는 데는 무조건 꾸준함이 답입니다. 어, 꾸준히 할 수 있는 힘이 분산되게 돼요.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쉽게 지치겠죠? <laughs> 그래서 그 중에 지금 당장 진짜 바로 해보고 싶다 라는 의지가 드는, 강하게 드는 것 하나만 일단 시작을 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머지 것들은 언제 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하나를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고 나면 그 배움의 과정에서 느껴지는 통찰력이 또 있거든요. 아, 이런 이런 과정을 통해서 처음엔 굉장히 낯설었지만 익숙해지고, 아, 이게 좀 습관화가 되고 그 다음에 정말 편안해지는구나, 이런 과정을 겪게 되면 그 이후에 어떤 것을 배우게 돼도 과정은 동일합니다. 그렇게 하나를 깊이 파보는 연습을 하시는 게 저는 도움이 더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실제로 관심 있는 분야가 굉장히 많고, 어, 배우고 싶은 게 정말 많았어요. 제가 루틴화해서 하고 있는 하루의 일정들이 있는데, 음, 그것들을 한 번에 다 한 것, 한 건 아니에요. 할 수도 없었고요. 그냥 저는 하나씩 하나씩 제 걸로 만들고 습관화 시켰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 어떤 새로운 것을 도전할 때 이전에 도전했던 것이 조금 익숙해지고 자연스러워질 때까지 미뤄두는 편이에요. 최근을 예로 들자면 저는 블로그를 작년 십일월에 시작을 했어요. 어, 블로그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저는, 어, 그런 소통하는 채널이랑은 정말 맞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한 번도 잘해본 적이 없었던 사람이었어요.
예전에 싸이월드 다들 아시죠? 싸이월드 시절에도 어, 다른 친구들은 참 잘하고 그 투데이 수가 참 잘 나오는데 저는 투데이 수가 정말 안 나왔거든요. 그리고 뭐 댓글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많이 안 달리니까 재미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다가 말아버리고 이런 적이 굉장히 많았어요. 뭐 이후에 인스타그램도 해봤었고 페이스북도 해보긴 해봤는데 크게 흥미를 못 느끼고 아, 나는 이런 것들이랑 되게 안 맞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좋은 기회가 돼서 어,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해보니까 아, 또 다른 세계가 열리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어, 꾸준히 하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하면서 인생에서 최초로 어, 잘된 케이스입니다. 에스엔에스 같은 채널 중에서요. 그렇게 하나를 해서 음, 조금 안정화가 되고 이제는 블로그 하는 게 어렵게 느껴지지 않거든요. 이제 굉장히 편안해졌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단계, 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던 거였어요. 유튜브를 한다고 또 기존에 하는 것들을 다 놓아버릴 순 없으니까 유지를 하면서 그 다음 것들을 더하고 싶었습니다. 경험을 통해서 유튜브는 왠지 더 빠른 시간 안에 성장시킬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 채널이 <laughs> 블로그보다 빨리 성장할까요? 저도 궁금합니다. 두 번째는 어, 내가 선택한 관심 있는 하나의 분야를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입니다. 처음에 관련 분야의 책이나 강연부터 찾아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근데 어떤가요? 들어보면, 아니면 읽어보면 어, 까만 것은 글씨고 하얀 것은 펜이고 거의 그런 수준이죠. 제일 먼저 선행돼야 되는 것, 이거 정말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데요. 어, 익숙해지기입니다. 백 번 하는 게 제가 익숙-, 익숙해지기를 하는데 가장 도움이 많이 되었던 거였어요. 제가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들 이거 보이시나요? 이게 뭔지 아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가 공부하고 있는 경매에 대한 건데 어, 보니까 어떠신가요? 익숙하신 분들께 여쭤보는 건 아닙니다. 아마 이걸 처음 보셨다면 어떠세요? 낯서시죠? 많이 어색하시죠? 무슨 내용인지 하나도 모르겠잖아요. 눈에 하나도 안 들어오잖아요. 그게 정상입니다. 어, 한 번에 봤는데 그게 다 파악이 되고 눈에 들어온다면 그분이 뭐 천재 아닐까요? 저는 그냥 정말 평범한 사람이니까 뭐 이런 걸 한 번 본다고 이해가는 그런 수준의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이 내용을 백 번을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때도 까만 것은 글씨고 하얀 것은 종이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같은 것을 열 번을 보고 백 번을 본다 생각하면 백 번을 봤을 때 익숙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것은 자연스러워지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 새로운 것들을 경험하면서 너무 어렵게 느껴지는 거예요. 내가 머리가 되게 안 좋은가? 나만 이해력이 딸리나? 이거 내가 할 수는 있는 걸까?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것은 지능의 높고 낮은 문제가 아니에요. 누구나 처음 보는 것은 어색하고 자주 보면 익숙해집니다. 저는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처음 접하는 것들도 지치지 않고 지속할 수 있었어요. 왜냐면 제 목표는 백 번 하기였으니까요. 백 번을 채우기 전까지는 어, 노력을 다했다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해가 안 가는 것은 당연하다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꾸준하게 접해보세요. 그게 비단 그 분야뿐만 아니라 어떤 새로운 것을 경험할 때도 이겨내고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더불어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더해져서 여러분의 삶이 정말 풍요롭고 계속 성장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래요. 그럼 오늘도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